안녕, 연정TV의 연정이에요. 오늘은 행운의 애완식물 마리모 키우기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은 이거 준비물은 자갈 하고 마리모통 필요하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소품들도 있고 여기 마리모 있습니다. 자, 이번에 먼저 뚜껑을 먼저 열어놓고 자갈을 제가 씻어볼게요. 여기 자갈 씻어왔어요. 이번에 이거 소품들을 한번 흐르는 물에 씻어준 후 예쁜 위치로 배치해주세요 써있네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여기 이걸 준비해봤고요. 이제 여기에서 물 채우고 이거 소품들을 여기에 꾸며 놓을 거예요. 그러니까 물 필요하겠죠? 여기 조금 있어요. 그러면 제가 물을 좀만 넣고 이거 여기에 물 있던 걸 다 놓을게요. 이제 여기 물 채웠어요. 이제 집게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오, 떨려. 오. 아! 우리는 좀 조심해야겠어요. 우와! 우리는 그냥 손으로 퐁당할까? 손 안 들어가네요. <laughs> 그래서 여기 좀만 넣고 여기 세워두도록. 됐다. 그리고 이거는 어머, 또 덮여졌네. 와우. 여기 토핑들 다 이제 넣고요. 여기에서 마리모를 넣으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마리모를 퐁당 할게요. 퐁당, 퐁당 넣었어요. 짠, 마리모지. 하고 이제 이름을 한번 지어줄게요. 여기다가 이름 뭘로 하면 좋을까요? 일단 먼저 여기다가 이런 모자 지워준 다음에 종이로 잘라서 그 다음에 여기에 붙이고 마리모 집 완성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완성된 마리모입니다. 짠. 이름은 핑크 마리모고요. 여기에다가 핑크는 뭔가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핑크색으로 이렇게 잘 칠해줬고 여기 하트다가 이렇게 그려줬어요. 짜잔. 누구한테 선물해도 되고 그냥 집에 놔도 돼요. 마리모가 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